저는 욕심이 많은 박세은.
저는 요리조리 킁킁거리는 곽혜은입니다.
춤추는 것만 너무 좋아해서 학교 끝나고 방 안에서 춤추는 기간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요. 스트리트 무브먼트 같은 움직임들을 집에서 주로 해왔었는데 무용 쪽이나 이런 거를 알게 된 게 춤단 때부터였던 거예요. 내가 춤을 출 수 있는 기회, 무용이란 장르 이런 것들이 있구나. 그때부터 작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
일이 되게 힘들었어요. 유일한 취미가 전시장 가는 거였거든요. 서울시립미술관에서 귀신간첩 할머니 전시를 보고 있는데 어떤 분이 제 뒤로 지나갔어요. 좀 좋은 냄새가 나서 돌아봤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사람이 없는 대신에 갑자기 느껴졌던 그 감각들, 그 벽의 냄새들, 나갔는데 벤치의 냄새들, 불어오는 흙의 냄새들이 갑자기 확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지? 아, 이거는 운명인가? <laughs> 이거는 무조건 이걸 해야겠다라고 싶어서 바로 그만두고 조향학원에 등록했습니다.
예술 전공이 아닌 두 명이 서울문화재단에서 하는 춤단이라는 프로젝트를 나갔었거든요. 그 프로젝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너무 헛헛하더라고요. 우연히 프린지라는 그 행사를 보게 됐는데 아티스트가 신청하면 공연할 수 있는 시스템이잖아요. 그래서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래? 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그때부터 팀을 꾸려가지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콜렉티브 꼼은 다른 예술가들이 언제든 상호작용하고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 바라보고 유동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? 우리 두 명이 중심을 잡고 하긴 하지만 협업을 할 때 콜렉티브 꼼이라는 이름으로 그 사람도 콜렉티브 꼼이 됐다가 나갔다가 이런 구조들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? 라는 생각으로 콜렉티브라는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.
우리는 샐러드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샐러드는 소스 맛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그 원재료의 맛이 중요하잖아요. 샐러드는 그 자체로 지켜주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각자의 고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색깔이 있는 샐러드라는 <laughs> 생각을 아침에 했습니다. <laughs>
요즘에 인스타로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하잖아요. DM으로 직접적으로 소통한 적도 있고, 저는 워크숍도 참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저희의 이름이 워크숍 헌터라고 <laughs> 하거든요. 청년예술청 개관식 프로젝트 할 때 워크숍에 만났던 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같이 해보실래요? 이렇게 한 적도 있었어요.
늘 진심인 사람만 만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두 명의 주축 팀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, 오고 가면서 콜렉티브 꼼이라는 놀이터에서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이제 여쭤보게 되는 거죠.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어요? 그래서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? 어디까지 가능하세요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 충족이 될 때까지 같이 이야기 작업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답니다. 놀이터의 개념이 저희에게 닿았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콜렉티브라는 이름으로 왔잖아요. 인간적인 존중은 당연하고 일적인 면을 서로 존중하는 게 콜렉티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고, 두 명이 네 명이 되고 여섯 명이 되고 여덟 명이 돼서 같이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콜렉티브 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올 초에 저희가 아티스트 웨이를 했어요. 10년 후 미래를 그려봐라 막 이런 것들을 하는데, 저희가 지금 후각 움직임을 찾고 있어요. 그 작업으로 해외 residency에서 계속 작업을 할 것 같고, 중간중간 서울을 기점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잘 펼쳐내고 서울에서 받았던 것들을 해외에서 펼쳐내는 것들을 상상하고 있는데, 빠른 시일 내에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